롤스로이스를 대표하는 이름은 너무나 많습니다. 영국 왕실의 차, 황제의 차, 달리는 별장 등등 세계 최고의 명차로 꼽히는 롤스로이스를 대변하는 수식어들이죠. 차의 보닛 위에 플라잉 레이디로 잘 알려진 환희의 여신상, 그리고 파르테논 신전을 형상화한 라디에이터 그릴 등은 롤스로이스의 상징이 되기도 했죠. 특히 롤스로이스는 상위 0.1%만을 위하고 고객이 원하면 뭐든지 만들어주는 회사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외 지도자들이나 셀럽들이 타는 차로 유명하죠. 심지어 옛날엔 고객이 돈이 있어도 사회적인 지위나 영향력이 있지 않다면 팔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Shut up and take my money.
이 오만하고 고고한 판매 전략은 오로지 롤스로이스였기 때문에 가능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롤스로이스도 굴욕을 당한 순간이 있었습니다. 몰라도 상관없는 지식 몰상식, 이번 시간엔 줘도 안 타는 차가 되어버렸던 롤스로이스의 흑역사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급 승용차의 대명사로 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그 이름 롤스로이스. 1904년 찰스 스튜어트 롤스와 헨리 로이스와의 만남에 탄생했습니다. 헨리 로이스는 뛰어난 차를 만들기 위한 열정을 가진 엔지니어였고, 찰스 롤스는 로이스가 만든 차의 가치를 처음으로 알아보고 이를 판매하기로 결심한 딜러였죠. 결국 두 사람은 1906년 회사 이름을 자신들의 이름을 따 롤스로이스로 설립하고 이듬해 세계 최고의 차로 인정받게 되는 첫 작품 실버 고스트를 내놓았습니다. 은빛 유령이라는 이름을 가진 이 실버 고스트는 1925년까지 총 7870대가 생산되었으며 지금도 생산되는 시리즈의 이름은 팬텀, 고스트, 레이스와 같이 모두 유령과 관련된 이름을 쓸 만큼 유서 깊고 가장 영향력이 컸던 차였습니다. 그리고 이 차의 성공으로 인해 1930년엔 영국 자동차 산업에 기여한 공로를 영국 왕실로부터 인정받아 지금까지 영국 왕실의 의전차로 사용하였습니다.
Good job.
롤스로이스는 이 틈을 놓치지 않고 전세계 왕족들과 귀족과 같은 사회적 지위와 신분이 높은 고객에게만 판매하는 초프리미엄 판매 전략을 구상했습니다.
Yes,
일단 차량을 구매하려면 실질적으로 거래되는 자산이 최소 3천만 달러, 그러니까 한화 약 330억 원이 넘어가야 했고 3대에 걸친 가문조사에 티끌이라도 나오면 무조건 퇴짜였습니다. 쉽게 말해 롤스로이스를 소유하려면 그에 걸맞은 사회적 지위와 자산이 필요했다는 소리였죠. 게다가 롤스로이스는 조건에 부합하더라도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킨 유명인사나 철권 통치를 한 독재자들, 이미지가 너무 가벼워 보여 브랜드 자체의 기품을 떨어뜨릴 것 같은 연예계 스타에겐 판매를 거부해야 했습니다. 특히 당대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던 가수 엘비스 프레슬리가 구매 의사를 밝혔지만 거절했고, 그 외에도 최고의 여배우로 손꼽히는 엘리자베스 테일러에게도 인간관계가 문란하다며 퇴짜를 놓은 일화는 이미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한국에서는 이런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롤스로이스를 대한민국 국가원수 의전 차량으로 도입해 타려고 문의하였지만 거절당해서 울며 겨자 먹기로 대신 캐딜락을 도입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후 부통령이었던 이기붕이 IOC 위원으로 위촉되자마자 롤스로이스에선 바로 의전차를 제공하겠다고 연락이 와서 이기붕이 아주 난감해한 일화가 있습니다.
이 사건은 이승만과 이기붕 모두를 당황시킨 사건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역으로 롤스로이스가 굴욕을 당한 일화도 있습니다. 가장 유명한 사례는 바로 드와이트 아이젠하워 대통령과 관련된 일화죠. 아이젠하워는 전쟁 영웅 시절 롤스로이스를 장만하려고 했지만 자격 요건이 부족하여 거절당했습니다. 콧대 높은 롤스로이스 측에서는 그런 건 전화로 하지 말고 직접 매장에 와서 판매 심사부터 받으라며 사성 장군씩이나 되는 사람이 애도 아니고 전화질까지 해서 귀찮게 한다며 냉정하게 거절했습니다. 훗날 아이젠하워가 대통령이 되자 롤스로이스 측에서는 자신들의 차량을 의전 차량으로 제공하겠다고 제안했는데 아이젠하워의 반응은 한결같았습니다. 응, 저 장군 시절에 무시하더니 대통령이 되니까 아부하는 거냐고 일갈하고는 두 번 다시 롤스로이스를 타지 않았다고 합니다. 롤스로이스는 비틀즈 멤버였던 존 레논에게도 굴욕을 당한 바 있습니다. 무지막지하게 밀린 주문을 제쳐두고 조국인 영국을 대표하는 스타인 존 레논에게 제일 먼저 차량을 줬습니다. 그런데 이를 안 입고 깨본 존 레논은 차를 받자마자 노랗게 칠하고 현란한 아프리카 토속미술 문양으로 뒤덮었죠. 기껏 선전효과를 기대하고 먼저 줬는데 선전효과 대신 조롱만 당했으니 롤스로이스 측에서는 심히 당황스러웠습니다. 이 자동차는 이후 존 레논이 스미소니언 재단에 기증하였고 캐나다 왕립 브리티시 컬럼비아 박물관에 보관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처럼 아무리 차가 좋아도 별의 별것을 다 따지는 것 때문에 등 돌리는 고객들이 많았고 판매량 역시 상당히 적기 때문에 결국 오너의 자격을 따지던 심사 방식은 회사 재정에 크게 악영향을 미쳤고 결국 자금난에 빠지게 되어 BMW에 인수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물론 현재는 비싸긴 하지만 구입 제한 없이 누구나 구매할 수 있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롤스와 로이스가 쌓은 브랜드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현재까지도 세계 최고의 자동차 회사로 불리며 기성품이 아닌 고객이 원하는 최고의 자동차를 만든다는 사실은 지금도 변함없는 회사이며 앞서 이야기했던 일화들이 롤스로이스를 더욱더 특별한 브랜드로 각인시켜준 게 아닐까 합니다. 몰라도 상관없는 몰상식, 다음 시간엔 좀 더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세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